오, 대박인데. 안녕하세요. 콩가게 편집자입니다. 제가 2월 무사원 영상을 찍다가 너무너무 답답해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다가 그냥 채널이 내 걸로 오는 건 아닌지 아무튼 <laughs> 해볼게요. 첫 번째입니다. 게이샤라고 써있는데 이게 게이샤가 무슨 뭔지 잘 모르겠고요. 이러면 또 이제 편집자한테 너무 정보를 모르는 거 아니냐고 욕먹을 수 있지만 아무튼 첫 번째입니다. 아니 근데 여러분 진짜 깜놀스러운 게 향이 진짜로 진짜 약간 감귤, 맞아 맞아 그거야. 감귤 에이드, 감귤 케이크 그런 냄새가 나거든요. 진짜로 진짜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아무튼 근데 진짜 오 대박인데. 제가 아메리카노 진짜 못 마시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렌지 아이스크림 느낌? 진짜로 약간 신맛이 진짜 세긴 한데 막 oh my god이 너무 셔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렌지 느낌의 신향, 상큼함 상큼함이 딱 맞을 것 같고요. 두 번째, 이건 오렌지라고 적혀있네요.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건 조금 더 달달한 향이네요. 조금 더 달달하고 고소한 향. 근데 이거는 뭔가 특별히 톡 쏘는 느낌은 없는 느낌? 근데 이것도 오렌지 향이 나요. 근데 이게 워낙에 오렌지 향이 진해가지고 좀 놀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것도 오렌지 향이 나고요. 근데 이게 조금 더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느낌? 둘 다 엄청 맛있네요. 어떤 걸로 선택될지 전 잘 모르겠는데 둘 다 돼도 무조건 사야 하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 나중에 제가 또 나올 수 있어요. 또 나왔으면 좋겠다. 안녕.